사 번 봐봐. 문제가 무슨, 야 봐. 문제가 뭘 의미하나 봐봐. 식은 두 개를 주고 문자는 세 개야. 그때 X 대 Y 대 Z를 B를 구하세요라고 하는 건, 아, B를 구하라는 건 그 숫자가 뭔지 구하라는 게 아니야. 관계를 구하라는 거야. 다시 한번. 나는 개인적으로 Y를 좋아하셔? 그럼 다 이걸 Y로 만드는 거야. 그지? 이걸 다 Y로 만드는 거야. 그 X도 Y로, Z도 Y로 바꿔버리면 되는 거야. 이해가? 그러니까 문자가 세 개인데 식이 두 개밖에 없잖아. 그러면 정해질 수가 없잖아. 수가, 그 수가, 그지? X, Y, Z가. 근데 구하라는 게 뭐야? B란 말이야. B는 뭐라고요? 일 대 이든 이 대 사든 상관없거든. 관계만 설정하라는 얘기야. 그럼 봐봐. 헤이, 여기 세 배 하면 이 세 배가 Z 없애버릴게. 그 뭐가 돼? 세 배 하면 뭐가 돼? 삼 엑스 더하기 육 와이 플러스 삼 제트는 영이야. 그럼 뭐가 돼? 이 엑스 마이너스 와이 마이너스 삼 제트는 영이야. 그럼 더하면 어떻게 돼? 그치? 오 엑스 플러스 오 와이는 영이지. 그죠? 너 y가 좋다 그랬지? x는 마이너스 y지.
네.
괜찮아? 그 x 대신 마이너스 y를 여기다 놓는다는 얘기야. 여기다, 여기다 마이너스 y. 돼? 숫자를 정하라는 게 아니라니까. B는 관계를 설정하라는 얘기야. 관계를. 그럼 내가 좋아하는 문자 하나에 관해서 정리한단 말이야. 헤이, 봐봐. 여기 봐. 야, x 대신에 여기 봐. 여기다 아무데나 넣어봐. X 대신에 여기다 마이너스 y를 넣으면 y가 z식이 되지. 그럼 z도 이제 y로 나타낼 수 있지. 얘가 어떤 길을 가는 건지 알겠어? 그 뭐가 돼? 오케이. 마이너스 이 와이. 그죠? X 대신 마이너스 y니까 마이너스 y 마이너스 삼 제트는 영이니까 그렇지.
마이너스 삼.
여기 뭐야? 마이너스 삼 제트는 삼 와이. 그죠? 이렇게 약분되니까 y는 z는 마이너스 y지. 여기다 뭐라고? 마이너스 y 넣으면 된단 말이야. 관계를 구하라는 얘기야. 얘가 쭉쭉쭉 하니까 마이너스 일 대 일 대 마이너스 일 되겠네. 괜찮지?